어, 안녕하세요. 강경원입니다. 어, 이번에 그 어느 유튜브 사이트에서 어, 어떤 선수가 어, 저를 언급하면서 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좀 어, 설명을 드리고자 어, 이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네.
그 인천시설관리공단 뭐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그 그분이 말한 게 뭐 사실인지.
네. 어, 어, 그 선수가 얘기한 것은 어, 그 선수만의 그 오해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그 당시에 인천시설관리공단은요, 인천선수시설관리공단 계약하는 선수들만 어, 그거를 사용할 수 있었어요.
소속 선수.
예, 소속 선수들만. 본인 입장을 거론한 그 선수는 제가 알기로는 그 당시에 고등학교 이 학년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어, 그 사무실 같은 경우는 어, 일반 외부 사람들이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그 영상을 자세히 봤더니 어, 이 선수는 본인이 인천 보디빌딩 협회에 뭐, 어, 뽑혀가지고 대표 선수로 뽑혀서 여기를 사용할 수 있다고 생-, 얘기를 하시는데 이 선수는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인천시설관리공단을 그 특히 사무실을 이용할 수 있는, 어, 사람들은 직접적으로 사인하고 연봉을 받은 사람만 사용할 수 있었어요. 이제 단 그 당시에는 이제 감독이랑 저랑 이제 뭐 학생부 몇 명 있었고 공문을 인천시설관리공단에 통해서, 어, 허락을 받고 제 제자들이나 뭐 학생 몇 명이 있었던 것 뿐이에요. 그리고 이 저를 언급한 이 선수는 공식적으로는 원래는, 어, 이 시-, 시설관리공단에 사용할 수 있는 사무실을 들어올 수가 없었어요. 또 하나 이, 이 선수가 저를 언급한 게 물도 못 먹게 하고 밥도 못 먹겠다는 거는, 그리고 샤워도 못 하겠다는 거는 당연히 이 선수는 여기를 사용할 수가 없었었는데 이제 감독이 얘기를 해서 운동을 할 수가 있었는데 이 운동하는 과정에서 이 선수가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샤워.
근데 내가 그 당시에 주장이었으니까 이걸 자꾸 몇 번을 주의를 줬는데 또 불구하고 말을 안 들은 것 같았어요. 근데 이 선수는 당연히 본인은 여기를 사용할 수 있었는데 제가 강제로 물도 못 먹게 하고 샤워도 못 하게 하고 밥도 못 먹겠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 선수는 절대 여기를 그냥 일반 체육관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곳이 아니었었어요. 솔직히 되게 열악했어요. 샤워장도 없었는데 저희가 이제 선수단이 원래는 개인 체육관에서 운동하다가 이제 감독이 그 당시 감독이 이제 부임하면서 어, 인천시설관리공단 선수들 여기서 훈련을 하자고 해서 하기 시작하면서 샤워 시설도 그때 당시에 만들어 달라고 그랬고, 어, 물도 지급이 안 돼서, 어, 저나 저 제자들이 개인적으로 돈을 모아서 돈을 내고 사, 먹었을 때예요.
개인용.
개인용으로.
다른 선수들은 어떻게 했나요? 다른 아니면 각자 가져와서 먹던가.
다른 선수들도 돈을 냈어요. 당연하죠. 각자 갖고 왔었죠. 근데 그때 무슨, 어, 유명한 선수, 뭐 박 선수도 있고 다 그 선수 물통을 갖고 왔었어요. 왜냐면 그때는 제 제자들이 저랑 같이 돈을 모아가지고 물을 설치했었기 때문에.
개인. 그러니까 개인적인 용도로 다 사용을 했던 거예요.
아, 당연하죠. 그러니까 여기가 일반 체육관으로 개, 개념을 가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아시는 분, 이 보시는 분들이 여기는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니었어요. 엄연히 규칙이 있었고 연봉을 계약한 인천시설관리공단 선수만 사용할 수 있었던 곳이에요. 오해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본인은 제가 뭐 물도 안 주고 샤워도 못하게 밥도 못 먹겠다는 건 이 선수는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럼 샤워 부분은 뭐 어떤 샤워랑 뭐
그러니까 그 샤워장이 물 먹는 곳이 그 사무실 안에 다 있었어요. 인천시설관리공단 선수, 소속 선수 그 사무실 안에 다 있었어요.
선수 소속 선수들이 쓰는
어, 체력 단련장이 있었는데 그 체력 단련장은 뭐 육상 트랙 하는 선수도 있었고 유도 모든 선수들이 다 사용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소속된 사람들은
예, 그래서 그 사람들도 그 문학경기장의 허락을 맡은 팀들만 와서 운동을 했었죠. 근데 이 저를 언급한 이 선수는 개인이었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자기 고등학교 선생님, 체육 선생님을 통해서 감독 선생한테 허락을 받고 여기 체력 단련장만 사용할 수 있게끔 한 거예요. 어, 보디빌 협회하고 관련이 없는 곳이에요. 여기는 인천시설관리공단, 어, 선수단만 사용할 수 있는 곳이었어요. 이거를 좀 명확하게 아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강경원 선수에게 고등학생들이 돈을 돈을 상납을 하면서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거는
그거는 뭐 또 좀 뭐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제가 그 당시에는 어, 운동에 막 집중하고 있었고 그리고 일 등을 꼭 하려고 하는 그런 게 있어서 되게 예민할 때거든요. 운동만 했을 때인데 그 당시에 학생부가 어, 저를 언급한 선수까지 어, 그 전에 두 명이 있었어요. 그 선수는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고 보, 어, 고등학교 그 본인보다 두 살, 한 살 많은 선배가 두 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은 감독이 좀 이렇게, 어, 가리키는, 어, 고등학생이었고 한 명은 어, 제 지인인 그 선배 연예인 중에 지인이 있는데 그분이 조카라고 해서 저한테 부탁을 해서 그 사람을 돈을 어느 정도 조금 받고 어, 가르쳐 줬어요. 근데 그것도 그 선배가 부탁을 해서 이, 이 조카를 가르쳐 준 것 뿐이지, 저는 그 당시에 제 운동하기 바빠갖고 누구를 가르쳐 주고 그런 게 없었어요. 그리고 많은 그 학생들이나 선수들이 와서 운동을 배운다고 했을 때도 저는 노했어요. 그래서
근데 그분을 yes를 한 이유는 이제 지인의 자식,
예, 지인의 조카이기 때문에. 그래서 봐준 것도, 봐준 것 뿐이에요. 기억을 돌이켜보면 그 선배가 그러면 난 돈 안 받고 가르쳐 주겠다 그러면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 선배는 저한테 아니다고, 돈을 조금이라도 받으라고. 그러니까 너가 받은 거에 조금만 디스카운트 해줘서 바, 받고 가르쳐줘. 그래야지 너가 더 신경을 쓴다고. 그래서 돈을 받은 것 뿐이지, 저는 그 형이 얘기해가지고 돈 안 받으려고 했었어요. 이제 돈을 받으라고 그래서 디스카운트해서 받은 것 뿐이에요. 그리고 뭐 이거를 뭐 일 년을 받고 이 년을 받는 게 아니에요. 단 그 선수가 어, 이, 삼 개월 시합 준비할 때 이때만 딱 봐달라고 그래서 이, 삼 개월 동안만 돈을 받은 거 가-, 기억이 있어요. 왜냐면 십 년 전 일이라 그 디테일하게 얘기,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육 개월 미만.
아니요, 그러니까 삼 개월이에요. 만, 삼 개월 이상도 아니었어요.
삼 개월.
장기적으로 있었던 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 다른 선수도 거론을, 선수 두 명을 거론을 했는데 지금 한 분은 말씀하셨고 다른 한 분은
다른 선수는 저한테 운동을 배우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를 언급한 이 선수는 감독이 또 지인한테 부탁이 와서 그냥 여기서 훈련하라고 했어. 그냥, 어, 지켜봐 준 것 뿐이에요. 그 이 선수는 솔직히 저는 기억도 잘 안 나요. 왜냐면 제 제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예 관련이 없는
예, 관련이 없어요, 저랑은. 전혀.
다른 분.
네.
보충제 얘기가 나왔어요. 보충제를 횡령했다. 뭐 시에서 보충제를 이렇게 줬는데 무료로. 근데 그거를 돈을 받고 팔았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아, 그러니까 본인들, 내 생각에는 그 고등학생들이 세 명이 있었는데요.
네. 네.
본인들이 얘기를 해가지고 본인들 생각을 얘기한 건데 사실이 전혀 아닌 게, 어, 제가 연봉이 되게 높, 높았거든요.
네.
왜냐면 메달을 많이 따서.
네, 네.
그러니까 공단에서는 이 연봉 돈을 올려주는 것보다 보충제로 해서 포함을 시킨 거예요.
부상식으로 연봉에, 네.
부상이 아니고요. 연봉을 너무 내가 많이 받다 보니까 선수들이 보충제를 또 사 먹어야 되니까, 그러면 그 공단에서 그 보충제 이제 회사들 있잖아요.
연봉을
거기서 이제 입찰을 받아서 싸게 해가지고 그 연봉에 포함시킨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희한테 그냥 공짜로 준 게 아니고 연봉에 포함된 보충제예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막 횡령을 해가지고 제가 파는 게 아니에요. 엄연히 저는 정당하게 그 공단에서 연봉을 포함한 보충제 값을, 보충제를 받은 거예요. 그거는 계약, 혹시라도 만약에, 어, 궁금하면 제가 계약서가 있나 찾아보고 알려드릴게요. 혹시라도 거짓말이면.
아, 계약, 계약서 연봉에 포함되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니요, 그러니까 여-, 그 지급한다고 나와 있어요.
음,
보충제가. 보충제 회사들이 많이 자기 거 해서 좀 알려달라고 보충제가 많이 들어왔어요, 스폰이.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제 제자들한테는 무료로 다 나눠주고, 혹시라도 필요한 사람이 저한테 얘기하면 그때, 어, 그 보충제가 오십 퍼센트로 그냥 판 것뿐이지, 제가 야, 나 이거 얼마니까 너 이거 먹어, 돈 내놔, 이게 아니라고요.
잘 안 하죠.
그리고 오히려 저는 보충제 있으면 다 나눠주고 베풀었지. 근데 보충제는, 어, 몇 명한테 필요로 하면 팔았어요.
음,
그거 사실이에요. 근데 그걸로 해서 막 돈을 벌고 한 건 아니에요. 보충제 다 나눠줬지. 예. 어, 저를 언급한 그 선수에 대해서 솔직히 저는 십 년 전 일이라 저가 행동에 대해서는 기억이 잘 없어요. 근데 이제 그 선수는 본인 생각에 상처를 받았다고 하면 그 선수뿐만이 아니고 그 당시에는 제가 이제 너무 일 등 일 등 운동에 너무 집중하고 또 예민해 있는 상태에서 어, 저도 이렇게 돌이켜 보니까 후배들이나 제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알게 모르게 상처를 많이 준 것 같아요. 이 선수도 마찬가지겠지만 제 주변에 있던 후배나 어, 제 옆에 있었던 제자들한테도 솔직히 어, 미안하다는 말을 하고 싶어요.
잘 못,
왜냐면 어, 이 선수도 알게 모르게 제가 행동한 거와 말에 대해서 상처를 받을 수 있어요. 어, 지금 저를 언급한 선수나 아니면 후배나 제자들이 혹시 저도 모르게 상처를 받았다면 어, 제가 진심으로 이 자리 빌어서 사과의 어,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지금 어떤, 어, 확인도 안 된, 어, 상황을 가지고 저를 모르겠어요. 욕하는 거는 괜찮은데 저희 특히 가족들한테까지도 어, 안 좋은 댓글이라든지 욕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어, 제발 부탁드리는데 그 자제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욕.
확인된 다음에 욕, 욕을 하시면 어쩔 수 없지만 확인되지도 않는 걸 가지고 저희 특히 가족이라든지 제 주변에 있는 지인들한테 안 좋은 댓글이라는 욕을 하고 계시는데 제발 부탁드립니다. 확인되시면은 그때 욕하면 제가 달게 받겠습니다.
최근에나 막 그 사람들이 실망을 선수님한테 한 부분이 그 어두운 면에 대해서 되게 말을 아끼시고 어, 외면하시려고 했다.
음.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말을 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어, 제가 저번에 그 뭐 내추럴로 했는데 뭐 케미컬을 쓴 사람이 나와서 어떻게 생각하냐 저보고 언급해달라고 모 유튜버가 얘기했잖아요.
음,
근데 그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저는 누구를 지목해서 그 선수가 어떻다 잘못됐다 제가 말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에요.
음.
공익적인 거에 대해서는 제가 제 의견을 말씀드릴 수 있지만 누구를 깎아내리고 누구를 평가하고 이런 거는 저는 언제든지 뭐 다른 유튜버가 얘기하면 절대 저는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하고 싶지 않아요. 이런 기준이 있는데 이런 기준에 따라서 시합도 열려야 되고 이런 기준에 따라서 뭘 해야 된다는 그런 기준점을 제가 마-, 말씀해 드릴 수 있어요. 정확하게. 어, 제가 공익적인 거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막 그 뭐 누구를 막 깎아내리고 이런 거는 절대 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선수님 방식에 약간 그런 걸 하고 싶다는.
예, 예. 네, 네.
그러면은 그 뭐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게 오프라인이나 뭐 제한된 공간이고 지금 유튜브 상이나 뭐 에스엔에스 이런 데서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어, 인터뷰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 뭐 그동안에 뭐 제 행동이라든지 말투에 대해서 상처받은 분들한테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 보디빌딩 관련돼 있는 어떤 내용들에 대해서 공익적인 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제가 제 입장을 표명할 테니까, 어, 좋은 쪽으로 좀 이렇게 잘 생각해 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더 좋은 모습 보이고, 그리고 남에게 상처 주는 말을 좀 자제하고, 어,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